미선이 내가 거짓말하러 갈 거라고 말이야.
할머니 정말 대단하세요. 어떻게 미래를 다 아세요?
지훈아, 이건 시작일 뿐이야. 할머니는 더 많은 걸 알고 있거든.
할머니가 미선을 똑바로 바라봤어요.
미선아, 다음 주 화요일 오전 10시에 내가 국민은행 수원 지점에 갈 거야. 창구 번호는 3번이고 직원 이름은 이은정 씨야.
그런 계획 없어요.
있어. 내 통장에서 3천만 원을 뽑으려고 갈 거야. 그리고 직원이 어르신께서 직접 오셔야 한다고 하면 너는 치매가 심해서 못 나온다고 거짓말할 거고.
말도.
그리고 한 달 후인 10월 15일에는 믿음부동산 김명수 대표를 만나서 이 집을 팔 계획이지.
미선이 완전히 무너졌어요.
어떻게 그런 걸 다 아세요?
미선아, 내가 아는 건 이것만이 아니야.
할머니의 표정이 서서히 차가워졌어요.
30년 후에 내가 어떻게 죽는지도 알고 있어. 2047년 8월 15일 오후 3시 42분 서울대병원 301호 병실에서 뇌종양으로 말이야.
죽는다고요?
그리고 미선아, 넌 아직 내가 왜 이런 걸 다 알려주는지 모르고 있지? 내가 30년 동안 준비한 진짜 계획이 뭔지도 모르고.
과연 할머니가 30년간 준비한 계획은 무엇일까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3부에서 할머니의 본격적인 복수가 시작됩니다.